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 욥기 37장의 말씀을 가지고 멈추는 힘이 있는 사업, 멈추는 힘이 있는 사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은 엘리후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38장부터는 하나님이 직접 등장하셔서 당신의 이야기를 이제 하시게 되거든요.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의 욥기의 마지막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엘리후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욥에게 말하고 있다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죠. 내 말은 하나님 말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서슴지 않고 욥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욥을 구석으로 몰아세워서 마침내 그로부터 항복 선언문을 받아내려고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의 이야기를 앞에서부터 계속 읽다 보면 그의 매정함이 사실 전 좀 눈에 거슬립니다. 고난에 처한 이를 이렇게까지 몰아세워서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지 그의 말과 행동이 또 그의 보이지 않는 눈빛들이 좀 마음에 좀 불편함을 일으켜요. 예전에 무릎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어머님을 모시고 수개월 전 예약한 <clears throat> 명의라고 불리는 정형외과 의사를 찾아간 적이 있어요. 저희 어머님은 어렸을 때부터 야채 장사를 하셔가지고 두 다리가 이제 이렇게 완전히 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치마를 안 입으세요. 그러니까 짧은 치마, 미니스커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쁘게 입으실 수도 있는데 그걸 안 입으시고 늘 언제나 통이 넓은 <clears throat> 바지를 입으셨어요. 근데 어렸던 제가 보기에도 그게 별로 안 이뻐 보였어요. 그리고 또 더더군다나 좀 특이했던 건 어머님이 그렇게 걸어가시면 뒤에서 보면 어머니의 치마가 앞뒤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흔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바지가, 통이 큰 바지가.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머님의 다리가 진짜 이렇게 완전히 휘셨어요. 그러니까 야채 장사를 하시고 또 이제 그 어머님 야채 장사가 좀 잘 되셨거든요. 그 이유는 그 당시 그때 반포에서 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김장을 하면 배추만 보내줬는데 어머님은 그걸 다 절여서 보내주셨어요. 그 당시에 <clears throat> 80년대 중반부터. 그래서 돈을 좀 버셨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가락시장에 가면 그 아버님이 새벽 4시에 가시면 아버님을 맞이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 아버지 얘기로는 가락시장에서 3위 안에 드는 야채 장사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면은 이제 말씀만 하면 가장 좋은 제품을 막 이렇게 실어주시고 이렇게 하셨죠. 물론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근데 이제 그렇게 어머님 이제 소금을 절여서 배추를 하고 하니까 잘 됐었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또 잘 된 만큼 몸에 또 이제 고됨이 있게 되니까 어머님의 다리가 점점점 많이 휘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좀 이른 시기에 젊으셨을 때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오래 있다 보니까 자꾸 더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 명의라고 하는 의사에게 예약을 하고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수개월 전에 예약을 하고 이제 기다려서 만났는데 5분을 만났죠. 근데 그때 그 의사가 조금은 좀 저는 좀 기분이 약간 나빴어요. 사실은 수개월을 기다려서 거의 뭐 1년 넘게 기다려서 왔으면 이제 눈빛이라도 좀 고와야 될 텐데 되게 매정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머니 차태를 쭉 보고 걸어보세요. 근데 좀 그 말투도 좀 거슬렸어요. 이렇게 불편한데 좀 일어나서 좀 걸어보시겠어요? 이랬는데 일어나요. 걸어봐요. 약간 사실 반말투였거든요. 이렇게 좀 약간 거슬렸는데 저는 약자니까 네, 어머니 일어나 보시죠. 이렇게 이제 어머니 걸어가시게 이제 안내를 제가 옆에서 해드렸어요. 오히려 그 사람이 좀 말을 많이 못하게 제가 좀 더 걸어보시라고 이제 말을 했죠. 근데 이제 그런데 그 사람이 그걸 쭉 보더니 아주 명쾌하게 이야기했어요. 80이 넘으신 어머니의 인공관절 수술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수술 이후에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주 매정하게 딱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랑 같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은 그의 이야기가 참 매정하게 들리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매우 정확한 판단이고 또 정확한 의사의 결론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그래서 가족들이 어머님의 상황을 놓고 판단을 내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엘리후의 말이 좀 매정하게 들리죠. 그런데 그의 말이 틀린 구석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의 말을 반면교사 삼는 건 역시 분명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엘리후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을 우리에게 요구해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음성, 음소리 뭐 이런 어떤 청각적인 이미지의 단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엘리후의 말을 통해 우리에게 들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우리에게 들으라고 하는 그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이죠. 하늘의 소리입니다. 우리가 쉐마의 말씀으로 잘 알고 있는 신명기 6장 4절로 5절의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저희 집 아이들도 한글도 모를 때에 엄마의 두 손을 잡고 그렇게 이 말씀을 암송했던 그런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다양한 말과 소리를 듣게 됩니다. 또 모든 의견과 또 논의는 말로 이루어지게 되죠. 또 그래서 사업을 하며 참으로 많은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소리 중에 가장 먼저 들어야 하고 가장 마지막까지 들어야 하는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하는 이유를 성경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로마서 10장 17절로 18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는 이렇게 말해요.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으려면 먼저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귀 기울여 들을 것이 있으려면 먼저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매주 월요일에 이렇게 모여서 삶을 서로 나누고 사업적인 환경들, 또 우리의 인간적인 삶의 어려움들을 나누는 그 모든 이유는 실은 그 나눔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함이죠. 그리고 우리의 나눔 끝자락에 이렇게 말씀을 함께 보는 이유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 말씀에 나의 영혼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들린다고 다 듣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멈추는 거예요. 월요일 아침 8시에 여기까지 오기에 정말 힘들 수 있지요. 그런데 이 시간이 멈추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이 기록한 최초의 거룩이 혹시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멈춤이었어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함으로 거룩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거룩은 무엇을 함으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시고 모든 것을 만드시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심으로 쉬심으로 여섯째 날을 거룩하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무엇을 해서 사업을 하나님을 위해서 해서 내 삶에 무엇을 만들어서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일들을 함으로 거룩하게 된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이 기록하는 최초의 거룩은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그 많은 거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행위로 이루는 거룩이 왜 없겠어요? 있지요. 그런데 그러한 모든 행동으로서의 거룩 이전에 먼저 있어야 하는 것은 멈춤으로 이루는 거룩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요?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심으로 거룩을 만드십니다. 안식으로, 쉼으로 거룩을 만드시는 거예요. 경쟁이 내면화된 사회에서 쉼은 무능으로 간주됩니다. 너 뭐하니? 나 쉬고 있어. 그럼 무능한 거죠. 이 시대는 멈춤을 어딘가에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으로 여겨요. 그렇게 해서 쉬면 불안해합니다. 제가 성도님들과 기도에 관련된 과정들을 같이 걸어갈 때 처음 모임에서 이제 침묵으로 기도하는 것을 알려드리고 서로 배우게 되는데, 처음 기도하는 자리에서 한 3분 정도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러면 한 1분 지나면 여기저기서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요. <laughs> 막 긁고 막 의자 삐걱거리고 막 이렇게. 근데 그것이 우리 몸에 배어있는 멈추지 못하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이죠. 목사들도 그래요. 예, 불안하면 기도 안 돼요. 예. 제가 예배 끝나면 사실은 여기 다 예배 끝나고 위에 올라가서 가만히 앉아서 한 10분, 15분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 제 가슴에 손을 얹잖아요. 그러면 가슴이 쿵쾅거려요. 잘 멈춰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예배 때 예배를 인도하거나 또 설교를 하거나 기도를 인도했던 그 이런 마음의 약간 고양됨이 멈춰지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의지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고 10분, 15분 정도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근데 그 앞에 2분이 정말 힘들어요. 아, 야, 무슨 기도냐. 그냥 좀 영상 재미난 거 좀 리프레시 되는 거 보자. 이렇게 하고 유튜브를 클릭하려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근데 그걸 만약 유튜브나 이런 걸 보고 나면 이게 마음이 잘 이렇게 안착이 안 돼요. 그럴 때 오히려 의지적으로라도 두 손을 이렇게 무릎 위에 얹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려고 합니다. 의지를 들여서. 그래서 10분, 15분 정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예배 일기를 써요. 저는 일기를 기도 형식으로 쓰는데 어제도 이렇게 썼어요. 주님, 오늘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너무 긴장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한 이렇게 마쳤어요. 이렇게 쭉 기도문을 쓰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멈추기가 다 이렇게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멈출 줄 모르는 사업은 실은 사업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위험한 요소예요.
특히 그 회사, 그 사업의 최고 결정권에 있는 대표가 멈출 줄 모르면 그 사업은 진짜 위험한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담임 목사가 멈출 줄 모르면 그건 정말 위험한 거예요. 그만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듣지 못하면 정말 위험한 길에 이미 들어선 사업이요, 위험한 길에 들어선 목회일 수 있는 것이죠. 백무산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 시인이 쓴 정지의 힘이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제가 잠시 읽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정지의 힘, 기차를 세우는 힘, 그 힘으로 기차는 달린다. 시간을 멈추는 힘, 그 힘으로 우리는 미래로 간다. 무엇을 하지 않을 자유, 그로 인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안다. 무엇이 되지 않을 자유, 그 힘으로 나는 내가 된다. 세상을 멈추는 힘, 그 힘으로 우리는 달린다. 정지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달리는 이유를 안다. 씨앗처럼 정지하라. 꽃은 멈춤의 힘으로 피어난다. 기차를 세우는 힘이 있어야 기차는 달릴 수가 있습니다. 달리는 힘만 있고 멈추는 힘이 없다면 그것은 무모하고 매우 위험한 그런 일이 되는 거죠. 아니, 어쩌면 아무 소용없는 힘일 수도 있어요. 멈춰서서 지금 내가 걸어온 시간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사람이 그 힘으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교회는 가면 없이, 가장 없이 나 지금 이렇게 멈춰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왔는데 나 멀쩡하다고, 나 사업 잘 되고 있다고, 나 다음 달에 100억짜리 계약건 있다고, 그런 건 교회 와서 얘기 안 해도 돼요. 교회 와서는 사실 내가 지금 멈춰 있다고, 내가 지금 달릴 힘도 없고 지금 나자빠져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곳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교회는 그렇게 있는 분들에게 그 멈추는 것이 사실은 힘이라고, 그것이 거룩이라고 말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여야 하는 것입니다. 베렘 역시 마찬가지죠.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월요일 날 2시간여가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있는 이유는 이것이 진짜 힘이 되는 것을 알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이 힘으로 어느 누구도 해결해 보지 못했던, 어느 누구도 넘어서지 못했던 그 사업의 새로운 길을 우리가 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멈출 때 하나님의 말씀을 비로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멈춤의 힘이 있는 사업이 가장 강한 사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혹시 미켈롭 가이라고 하는 사람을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얼마 전에 조금 이제 인터넷상에서 나왔던 이야기인데, PGA 챔피언십에서 수많은 갤러리들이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갑자기 자신들 곁에 가까이 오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자 우리 다 그렇듯이 다 사진기를 꺼내서 핸드폰을 꺼내서 그를 막 찍으려고 했죠. 그런데 그 중에 단 한 사람, 한 어떤 남자가 마치 경건한 모습으로 맥주캔을 이렇게 들고 우즈의 샷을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시 우즈는 1번 홀에서 티샷을 잘못 쳐서 오른쪽으로 휘어진 공 때문에 갤러리들이 모여있는 러프에 공이 빠진 거예요. 이때 우즈가 러프에 가까이 오자 흥분한 갤러리들이 너도나도 없이 막 스마트폰을 다 꺼내서 우즈를 막 이렇게 찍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마크 라테틱이라고 하는 한 남성만은 가만히 맥주를 손에 쥔 채 타이거 우즈의 샷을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모두들 우즈의 사진을 찍느라고 정신이 없는 그 사이에 오롯이 두 눈으로 집중해서 경기를 즐기는 그를 그의 손에 들린 맥주를 빌어서 미켈롭 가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그는 이 일로 유명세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맥주 회사의 광고를 찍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티셔츠도 이렇게 딱 입더라고요. 근데 그 광고의 카피가 이런 카피예요. 영어로 읽으면 It's only worth it if you enjoy it. 제대로 즐길 수 있어야 가치가 있다. 그는 그곳에서 정말로 게임을 즐겼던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모두들 스마트폰을 꺼내서 스마트폰의 액정을 통해 우주를 보고 있었는데, 그리고 영상을 담기에 다 바빴는데 그 사람만큼은 그곳에 멈춰서서 정말 그 게임을 즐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광고 카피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It is only worth it if you enjoy it. 근데 이 말을 오늘 본문에 빗대어 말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t is only worth it if you stop it. 진정 멈출 줄 알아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며 지금 혹시 정말 제대로 멈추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메꿔야 하는 빚, 내가 풀어가야 하는 사업적 난제들, 어떤 미팅에 대한 생각들, 그런 것들로 월요일 이 아침부터 분주하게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시나요? 마치 그 우주 옆에서 진짜 한 번이라도 볼까 말까 한 그 엄청난 그 티샷을 액정으로 쳐다보면서 와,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미켈로 가이처럼 그리고 이 광고 카피처럼 진정 멈출 줄 알아야 그곳에서 비로소 참된 가치가 시작됩니다. 멈춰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바로 우리 베랩 모든 지체들이 대표님들이 여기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고, 그럴 때 진정 강한 사업을 통해서 이 시대가 필요로 하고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시는 그런 사업을 하는 그런 베랩의 모든 대표님들이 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멈추는 힘이 있는 사업, 그 사업과 또 그 목회를 해나가는 여기 계신 모든 대표님들과 또 제 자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